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일 장 십육 절 하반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일 장 십육 절 하반절. 승리해요 하나님 나라, 이 모든 것 하나님이 아시죠. 승리해요 하나님 나라, 이 모든 것 하나님이 아시죠. 우리의 능력이 아니죠. 하나님의 능력. 우리의 계획이 아니죠. 하나님의 계획. 승리해요 하나님 나라, 이 모든 것 하나님이 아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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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능력이 아니죠. 하나님의 능력. 우리의 계획이 아니죠. 하나님의 계획. 승리해요 하나님 나라, 이 모든 것 하나님이 아시죠. 승리해요 하나님 나라, 이 모든 것 하나님이 아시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일 장 십육 절 하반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일 장 십육 절 하반절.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우리 친구들 명절에 할아버지 할머니 친척들도 많이 만나보고요. 즐거운 시간을 가졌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우리가 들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뜻을 잘 듣고 전해요입니다. 자, 하나님 말씀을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사무엘상 삼 장 구 절 중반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은 누가 나올까요? 성경 이야기에. 자, 여기는 사랑이네 집이에요. 사랑이 엄마가 사랑이에게 말했어요. 사랑아, 장난감 치우고 동생하고 좀 놀아줄 수 있겠니? 사랑이는 네, 엄마. 짜잔! 사랑이가 엄마의 말씀대로 장난감 정리도 하고 동생과도 사이좋게 놀아주고 있어요. 사랑이가 부모님 말씀에 순종했지요. 오늘 말씀에서도 이렇게 순종하며 자란 사람이 등장해요. 누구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우와, 누굴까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 기억해보세요. 엘가나와 한나에게는 아들이 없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을 주셨어요. 그 아들의 이름이 뭐였을까요? 음, 하나님께 구하였다라는 뜻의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은 어릴 때부터 엘리 제사장을 도우면서 성전에서 자랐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어린 사무엘이 어이구 잠을 자고 있어요. <laughs> 코를 골면서. 자, 그런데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자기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니 깜짝 놀라서 일어났겠죠. 누가 불렀을까요? 음, 엘리 제사장님이 나를 부르셨나봐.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나요? 엘리 제사장에게 달려갔어요. 그런데 엘리 제사장님은 아이고, <coughs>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단다. 다시 돌아가서 자도록 해라. 사무엘은 다시 엘리 제사장님이 부르지 않았다고 하니까 돌아와서 자기 자리에 누워서 잠이 들었어요. 자, 그런데 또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는 거예요. 오, 아까 안 불렀다고 하셨는데 다시 또 나, 내가 필요한가? 사무엘은 일어나서 제사장님에게 갔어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셔서 달려왔어요. 그런데 엘리 제사장님은 아니야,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단다. 다시 돌아가서 자도록 해라.
어우, 다시 돌아와서 잤어요. 그런데 또다시 부르는 소리가 나잖아요. 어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다시 또 제사장님에게로 갔더니 제사장님은 아니야, 내가 너를 부르지 않았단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엘리 제사장은 아, 그래, 사무엘아, 다시 돌아가서 자도록 해라. 그런데 다시 너를 부르는 소리가 들릴 때에는 하나님, 제가 듣겠습니다. 말씀하세요라고 대답해라 라고 말해 주었어요. 음, 하나님, 제가 듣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음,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말대로 돌아와서 자리에 누웠어요. 그런데 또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음, 이번에 어떻게 했을까요? 사무엘은 벌떡 일어나 앉아서 엘리 제사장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말했죠. 하나님, 제가 듣겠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뜻을 다 말씀해 주셨어요. 자, 다음 날이 되었어요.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을 불렀어요. 사무엘, 어제 하나님께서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니? 나에게 숨김없이 이야기해 주렴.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게 숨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전했답니다. 엘리는 이 이야기를 듣고 말했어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아주 소중한 경험을 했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쫑긋쫑긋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자랐어요. 자, 사무엘은 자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되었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숨김없이 사람들에게 모두 전했어요. 자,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만 사무엘하고 부르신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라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세요. 자, 사무엘을 하나님이 부르시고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해 주시는데, 오, 어떻게 말씀해 주실까? 자, 성경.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해요. 성경을 읽으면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하고 알 수 있어요. 자, 볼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기 싫을 때가 있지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고집도 부리고 심통이 날 때도 있어요. 자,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을까? 아, 그래 맞아. 어제 성경에 하나님께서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하셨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 생각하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어요. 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하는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 한 가지 방법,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싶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도 주신답니다. 자, 친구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음, 주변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된 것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돼요. 친구야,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서 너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단다 하고는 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 부끄러워하지 않고 씩씩하게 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전할 수 있답니다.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볼까요? 따라서 외쳐볼게요. 하나님의 뜻을 잘 듣고 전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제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잘 듣고 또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봉헌하고 주님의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